들어갑니다. 자, 청소 장총, 홍소 붉은돌. 청소 장총 자세를 더 낮춰야 됩니다. 홍소 붉은돌 좌우치기를 해야 되고요. 청소 장총 자세를 낮추면서 정면 승부를 걸어야 됩니다. 밀어붙이는 장총, 붉은 돌의 역습. 역시 장총의 자세가 높네요. 장총의 뿔끝이 아래로 들어가야 됩니다. 자, 붉은 돌 밀어붙입니다. 어제 경기에서 홍소 붉은 돌 수국에게 3라운드에 등을 돌렸죠. 청소 장총 청이한테 1라운드에 등을 돌렸습니다. 자, 과연 오늘은 어느 소가 승기를 잡을 것인지. 나이는 9살 동갑내기입니다. 원적도 똑같습니다. 경남 김해. 자, 감아 돌리는 붉은 돌. 장총이 잘 받아냈습니다. 노고저리 뿔을 가지고 있는 소들은 뿔끝을 잘 사용하면 아주 효과적이지요. 그런데 공교롭게도 자세가 높은 것이 단점입니다. 한 가지 더 지적을 하자면 끈기가 부족하지요.
강남스타는 턱 외에 섭니다. 상당히 지구력도 있고요. 자, 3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붉은 돌. 또다시 고객님들의 예측이 빗나가나요? 자, 아직 1라운드 경기 시간은 많이 남았습니다만은 밀어붙이는 붉은 돌. 청소 장총이 쉽게 이기지 않겠느냐고 예측을 해봤는데요. 자, 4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밀어붙이는 붉은 돌. 대치기로 나오는 장총. 서로가 물러설 생각은 없습니다. 쭉 밀어붙이는 붉은 돌. 1라운드 경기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밀어붙이는 장총. 1라운드가 넘어갈 듯 말 듯 하네요. 1라운드를 예상했었던 분들은 가슴이 조마조마합니다. 자, 이제 2라운드로 접어들었습니다. 밀어붙이는 붉은 돌. 장총 반격. 자, 이제 양측 싸움소 해볼만 합니다. 저 상황에서 장총이 자세를 완전히 낮춰야 되는데요. 자, 그렇지 못하니까 붉은 돌. 밀어붙이는 장총.
지금까지 오늘 10번째 경기, 10경기가 모두 아주 타이트하게 그 나름대로 내실이 있는 경기였지요. 자, 홍소 붉은 돌이 위 허구리가 상당히 벌렁거립니다. 자, 청소 장총 밀어붙입니다. 장총 붉은 돌의 대치기 1준 1대 공방전. 자, 여기서 바로 세웁니다. 장총이 잘 받아냈지요. 아, 참 대단합니다. 여기서 붉은 돌이 포기를 합니다. 아, 제10경기 장총의 멋진 한판승이지요. 정확한 경기 결과는 전광판을 통해서 다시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확정전까지 우권을 구기거나 버리지 마시기 바랍니다.